챙겨보는 실버TV입니다. 4차 재난지원금 지급이 국회에서 통과되었죠. 200조 가까운 예산이 편성되었습니다. 이를 두고 설왕설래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중 가장 바보 같은 말이 그렇게 돈 풀어다가 국가 재정이 빵꾸나면 어쩌냐. 어차피 우리가 다 내야 하는 건데 돈 좀 그만 써라. 뭐 이런 주장이죠. 국민의힘이 반대를 위한 반대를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 뭐 걔들이 할 수 있는 게 그밖에 없으니까 그런다 쳐도 일반 국민들 중에 이상한 언론 선동으로 이런 말들을 옮기는 건 이해가 되면서도 안 됩니다. 국민연금 빵꾸난다고 난리치던 논리하고 같아요. 앞서서 말씀드린 그런 말들이 왜 바보 같은 말인지 우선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기본적으로 국가의 살림은 세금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현재 위기에 대한 대처를 위해서는 증세는 당연한 것입니다. 그나마 좋은 뉴스는 우리나라의 조세 부담률은 복지 선진국에 비해서 여전히 낮다는 사실이죠. 세금 앞으로 더 내야죠. 몸이 아파서 입원 치료하는데 의료비 지출이 있으면 회복 후에 당연히 또 채워 넣는 거죠. 뭐 당연한 말을 그렇게 이상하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북유럽 국가의 복지 제도를 부러워하면서 그들보다 3분의 1도 안 되는 세금 내는 것도 아까워합니까? 이율배반적이죠. 세금 내는 것보다 혜택이 더 많아지도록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이미 의료보험제도를 필두로 현실화되고 있죠. 이것이 복지 선진국으로 가는 정상적인 길인 것입니다. 둘째, 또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요 선진국의 재정적 상황에 비해서 아직 우리나라는 건전합니다. 지금 비상시국이죠. 우물안 개구리 같은 기획재정부나 복지제도 모르는 정치인이나 경제학자들의 일방적 주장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 일부 경제학자 정치인들 대기업 위주 정책에 찬성해온 대표적 집단이죠. 경제학자들 얘기 들어봐도 뭐 특별한 게 없어요. 그냥 상식 수준이에요. 지나치게 많이 쓰면 나중에 힘들다 이거예요. 누가 모르나요? 그러면 많이 배운 만큼 경제학 학자들로서 특별한 대안을 내놔야 되는데 그것도 없어요. 있을 수가 없죠. 그냥 난리만 치는 정도인데 그런 말에 휘둘린 이유가 저는 모르겠어요. 셋째로 이게 가장 중요한데 지금 비상시국이잖아요. 전 세계가. 현재 가능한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이 위기를 헤쳐나가야 합니다. 한마음으로 모두 힘 합쳐서 이 전 세계적인 위기를 현명하게 극복해야죠. 예전과는 우리 위치가 또 다르죠. 옛날에는 우리가 선진국 동경하고 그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고 흉내냈지만 지금은 우리가 그토록 높이 쳐다보던 선진국 애들, 영국, 미국, 프랑스 뭐 이런 애들이 이 한국이 어떻게 난관을 헤쳐나가는지 지금 보고 있어요. 본인들 밥그릇 챙기기에만 몰두한 일부 몰지각한 정치검사들 그리고 기레기들, 걔들이 하는 선동에 흔들림이 없어야겠습니다.
평화의 댐 기억나시죠? 정부는 88년 서울올림픽 앞두고 북한의 수공 위협을 국민들에게 과장되게 발표하고 또 언론사들은 서울 물바다론을 집중 보도해서 대흥댐 건설을 위한 국민 모금 운동이 벌어졌었죠. 88년 6월 정부에 전달된 성금 총액이 660억여 원이었습니다. 93년 3개월간의 감사원 감사 끝에 그게 다 개뻥이라고 밝혀졌잖아요. 그다 뭐 북한이 물바다를 만든다는 게 오바였다는 거 다 밝혀지고 결국 그게 불안한 정국 전환하기 위한 그 뻥이었다는 것이 밝혀졌었죠. 그때 우리나라 언론들 뭐 했나요? 정부 앞잡이 노릇했죠. 우리나라 언론 자유도는 현재 지난 몇 년간 급상승한 반면에 언론 신뢰도는 반대로 급전직하 중입니다. 책임과 의무가 함께하지 않는 자유는 그 한계가 명확하죠. 이건 초등학생도 알아요. 옛날처럼 총칼로 위협하지 않고 자유 보장해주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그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국민들이 점점 현명해지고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국민들 분열시키는 언론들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아무리 코로나로 장사가 안 돼서 마이너스 매출이어도 가게 앞에서 치킨 먹고 싶어하는 애들한테 치킨 듬뿍 주는 젊은 사장님 계시고 또 그런 선행에 대해서 돈으로 혼쭐 내주겠다며 겁나 주문해갖고 마침내 영업 중단시키고야마는 그런 대한민국이고, 편의점에서 돈이 부족한 아이에게 먹고 싶은 거 사줄 테니까 앞으로 자주 보자며 미소를 지어주는 마음씨 착한 여학생이 보도되는 그런 나라이고, 또 택시하시는 아버지와 그 딸이 도로 위를 질주하는 음주운전 차량 끝까지 추격하는 그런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또 가장 중요한 거, 어린아기부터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까지 호흡하기 아무리 힘들어도 마스크 모두 모두 쓰고 다니는, 개인적인 자유보다는 책임과 의무를 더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 그런 국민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언론의 자유보장이 되어야 한다면서 책임지지도 못할 몹쓸 짓 하고 다니는 일부 기레기들과는 비교 자체가 안 될 정도입니다. 차라리 현재와 같은 언론 존재가 우리 사회의 암이네요. 국민의 암. 더 이상 국민들 바보 만드는 가짜뉴스와 쓰레기 기사 만들어서 더 비참해지지 마세요. 다시 본론으로 가봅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학자들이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정부의 고심 역시 깊어집니다. 경제 지표들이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죠. 정부의 노력이 필요한 시점이죠. 정부의 그 노력을 가능케 하는 것이 국민들이 내는 세금입니다. 경제를 활성화시켜야죠. 역사적 사실을 보면 미국 대공황 때 루즈벨트 내각이 대규모 경제 부양책을 진행해서 그 위기를 타개했었죠. 정부의 역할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예전 정부 같으면 또다시 대기업 친화 정책 선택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국민들에게 혜택 하나도 안 들어오면서 가진 자들의 배만 불리는. 그런데 이젠 아니죠. 그런 세상이 아닙니다. 세금을 통한 부의 재분배가 바로 사회복지입니다. 세금 더 내야죠.
사람 몸이 아프면 병원 가서 치료받고 병원비 내고 또 건강한 몸으로 돈 벌어서 의료비에 사용된 가계를 채워넣고, 이 간단한 논리를 왜 왜곡하고 부정합니까? 물론 개인적인 수준에서는 향후에 닥칠 위험을 대비해서 내 스스로 참고 아끼는 마음으로 버틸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국가 수준에서는 그러다가는 국민들이 다 죽습니다. 큰일 납니다. 어쨌거나 사회복지는 코로나 팬데믹과 관계없이 지속적으로 확장됩니다. 그것이 정상적인 자본주의를 근간으로 하는 민주주의 국가가 나아갈 방향이죠. 예전에는 극히 제한된 사람들에게만 혜택이 주어졌던 사회복지가 이젠 전국민, 전세계를 커버하는 사회복지로 전환된 것이 벌써 오래전입니다. 앞으로는 전체 인구 사회학적인 변화에 맞게 조정되어 갈 것입니다. 따라서 65세 이상 노인 인구에 대한 사회복지 혜택은 꾸준히 증가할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사회복지 혜택에 대한 정보가 지속적으로 수정되고 변화되는 것을 정작 당사자인 노인 인구들이 놓치지 않고 계속 업데이트하고 확인하는 것이 참 어렵다는 것이죠. 우리나라 신문방송은 정치적인 기사만 쏟아냅니다. 제가 볼 땐 실생활에 하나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3월 기준 올 들어 실행되고 있거나 향후에 실시될 예정인 노인복지 혜택 알아보고 그에 따라 어르신들께서 직접 신청하실 수 있는 연락처 및 관련 정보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부디 확대되는 노인복지 혜택 놓치지 마시고 귀찮으시더라도 꼭 해당 관할 부서에 연락하시고 확인하셔서 정부가 제공하는 노인복지 서비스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이 안정적인 삶을 이어갈 수 있는 소득 창출 기반 늘리기에 대한 사업입니다. 매년 기초연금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 소득 하위 40%를 대상으로. 그리고 국민연금 급여 역시 법과 제도 기반을 확충을 해서 확대하는 쪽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르신 일자리를 여러 가지 방면으로 공익활동이라든가 사회서비스형 등을 통해서 점점 확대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사회서비스형 일자리 참여 기준 역시 완화했습니다. 공익활동 참여 기간 역시 연장되었고 정년 이후에도 계속 고용이 유지될 수 있도록 계속 고용장려금이 마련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고령자에 대한 고용안정 지원이 해가 갈수록 점점 확대되고 있는 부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러한 사항들을 어디로 문의하면 될까요? 기초연금 관련해서는 국민연금관리공단 콜센터 1355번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르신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 관련해서는 어르신 일자리 상담 안내 1544-3388, 그리고 한국노인인력개발원 1566-0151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노후 긴급 자금 대부 사업에 관련해서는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1355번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노후준비 서비스 역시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1355번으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은퇴금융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에서 수강 지역하고 일정 먼저 선택하신 다음에 한국주택금융공사 1688-8114번으로 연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의료비 걱정 없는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것은 우리 어르신들의 가장 큰 희망사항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서 영유아기와 학령기 그리고 노령기에 해당하는 국민들은 보험료를 내는 것보다 의료 혜택을 훨씬 더 많이 받고 있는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국가의료보험 혜택이 확장되고 있는 결과겠습니다. 확대되고 있는 의료 서비스 한번 볼게요. 무료 결핵 검진도 확대되고 있고 치매 관련된 서비스 역시 지속적으로 확대 중입니다. 이 시력 관련돼서 눈을 검진하거나 개안수술 지원에 대한 문의를 하시기 위해서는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 아니면 한국실명예방재단 02-718-1102번으로 문의를 하시면 되고, 또 틀니나 임플란트 지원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기 위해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1000번 1000번이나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 129번으로 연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가예방접종 지원에 관한 정보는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 아니면 질병관리청 콜센터 1339번, 그리고 질병관리청 예방접종관리과로 바로 연락하시려면 지역번호 043-719-8379번부터 8399번까지 연락 주셔서 원하시는 정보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치매검진이나 치매치료관리비 지원에 대해서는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 그리고 치매상담 콜센터 1899-9988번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돌봄 지원 서비스 매우 중요하죠. 서비스 내용과 연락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르신 돌봄 사업 6개 정도가 이제 통합으로 지원이 되고 또 그 서비스 대상도 확대되며 평소 살던 곳에서 통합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역사회 통합 돌봄 선도 사업 실시 지역을 점점 확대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통합 돌봄에 관한 문의는 지역 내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나 보건소, 종합사회복지관에 문의를 하시거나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을 이용하시면 되고, 노인 장기요양보험에 관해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 노인장기요양보험 1577-1000번, 1000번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르신들이 응급안전알림 서비스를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에 문의를 하시고, 어르신 보호 전문기관에 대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어르신 학대신고 상담 전화 1577-1389번 아니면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